자, 혼자서 돌 쌓는 위치가 뒤에서 쌓는 방법. 이렇게 돌을 맞춰 집어야 되겠죠. 그리고 돌을 잘 쌓아야지만 올라탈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장비를 돌 바로 위에 올라타고 있어요. 지금 돌 위에서 올라타고 이렇게 바짝, 이 돌이 잘 못 산 상태에서 장비가 올라탄다면은 장비가 넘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넘어지더라도 돌이 빠져도 넘어지지 않게 삼날을 뒤에다 받치고 삼날을 내리고 돌을 이렇게 라인이 보여요. 위에서 보면은 라인이 보이죠? 예, 라인이 보기 때문에 라인에 맞춰서 밀고 당기기를 해야 되겠죠. 음, 저 모서리가 문제예요. 모서리가. 모서리는 아, 딱 맞는 게 없기 때문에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네요. 라인 뭐 그런 대로 옆 라인 괜찮고 이런 식으로 제대로 놓고 다음에는 요 돌에 올라타야 되겠죠. 요 돌에 요 돌에 올라타도 튼튼하게 싸면은 음, 돌이 밀리지 않으니까 장비가 올라타더라도 너무 껐덕거리지만 않으면은 돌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아유, 다 그지 같은 돌만 남았네요. 자, 돌과 돌 사이 한번 끼워 볼게요. 어디 보자. 이거 뭐 정확하게 한 대략적으로 칠십 센티미터 되는 돌 갖다 끼우면 될 것 같네요. 밀 때 밑돌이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밑돌이 밑돌이 작은 거라서 밑돌이 많이 움직이네 이거. 이럴 때 지금 이거 딱따구리 집게라서 돌싸기가 좀 애매해요. 원래 어 원래 고정식 집게를 쓰는데 여기는 흙을 뒤채움량이 많아요. 지금 저쪽에 있는, 잠깐만 한번 돌아볼게요. 저쪽에 있는 흙량을 싹 이쪽으로 끌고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그냥 저 바가, 저 고정식 집게 보이시죠? 저게 저걸 써야 되는데 저거는 흙을 삼분의 일분을 못 담아요. 그래서 답답해서 그냥 이걸로 쓰고 있습니다. 이게 좀 편합니다. 그리고 조경석 쌀 때는 음, 다시 한번 저쪽 보면 조경석 싸놓은 게 보이죠? 저 조경석 쌀 때는 이 딱따구리 집게는 불편하더라고요. 저 고정식 집게가 편합니다. 그리고 면 쌓기 할 때는 딱따구리 집게도 뭐, 뭐 조건에 따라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 밑돌이 움직여서 이건 딱 고정식이면 딱 좋은데 이게 고정식이 아니라서 지금은 딱 맞추기 어렵네요. 그리고 원래 쪽바가지로 싸야 되는데 지금 쪽바가지 오늘 집게 가져오느냐고 쪽바가지로 가져오질 못했습니다. 아, 라인 잡을 때 뒤에다 흙을 놓고서, 원래 돌쌓기 할 때는 기본이 골재가 들어가야 되죠. 근데 여기는 그냥 시골이라 보니까 대충 흙으로 싸고 나중에 바깥에 돌 모랏돌을 끼워주면 되겠죠. 돌과 돌 다, 돌과 돌 사이 돌을 끼워야 합니다. 저 밑돌이 작아서 계속 움직이네. 저 밑돌은 저게 모서리 부분이라서 모서리 부분은 장비를 타지 않을 거예요. 위험하니까. 아, 이렇게 해서 제 눈이 저 라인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싸면은 혼자서도 면 쌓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라인, 라인은 맞았는데 돌 각이 안 나오네. 흙을 더 채우고, 돌 쌓기 할 때는, 돌을 쌀 때는, 음, 이게 현대, 현대 십칠 년식 에이치더블유 일사오. 어, 써보니까 기름 진짜 적게 먹어요. 지금 알피엠 천이에요, 천. 알피엠 천인데도 동작 잘 나오죠? 돌 쌓기는 뭐 동작 잘 나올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라인을 잡고 한번 이렇게 해서 흙이 들어가야지. 어, 흙이 들어가니까 라인이 딱 맞네요. 저거를 좀 더 집어넣고, 어, 천 알피엠 놓고 싸면 사 일을 기름 천 알피엠 놓고 일하면 하면은 오십 리터? 오십오 리터 정도? 그러니까 사 일을 일할 수 있어. 한번 기름 만땅을 넣으면 사 일을 일할 수 있기 때문에 확실히 기름값은 제가 보기엔 현대차가 제일 조금 먹는 것 같습니다. 사람 따라 틀리겠지만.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